안녕하세요, 여러분. 포유입니다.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? 겨울철에 자동차 문을 잡으려는데 찌릿. 정전기에 깜짝 놀란 적, 혹은 친구와 손을 스칠 때 갑자기 따끔 한 느낌 받은 적 있죠? 대체 이 정전기는 왜 생기는 걸까요? 그리고 이게 단순히 따끔한 불편함으로 끝나는 걸까요? 오늘은 호리 야스노리 박사의 책 모든 병은 몸속 정전기가 원인이다를 바탕으로 이 찌릿한 정전기의 비밀을 파헤치고 심지어 이게 우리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려드릴게요. 끝까지 보면 깜짝 놀랄 사실들이 기다리고 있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함께 알아볼까요? 먼저 우리가 일상에서 느끼는 이 찌릿한 정전기는 대체 뭘까요? 여러분, 겨울에 문손잡이를 잡거나 누군가와 손이 스쳤을 때 그 따끔한 느낌 기억나시죠? 이건 사실 우리 몸과 물체 사이에서 전기가 순간적으로 이동하면서 생기는 현상이에요. 호리 야스노리 박사는 이렇게 설명해요. 우리 몸은 늘 약한 전기를 띠고 있어요. 그런데 건조한 날씨나 합성 섬유 옷, 카펫 같은 환경에서는 몸에 전하가 쌓이게 돼요. 예를 들어 자동차 문을 잡을 때 차 문은 금속이라 전하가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상태죠. 그래서 내 몸에 쌓인 전하가 슝 하고 문으로 이동하면서 찌릿한 스파크가 튀는 거예요. 이게 바로 정전기 방전이에요. 근데 이게 단순히 아야 로 끝나는 걸까요? 잠깐 더 깊이 들어가 봅시다. 자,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 하나. 호리 박사는 말해요. 정전기는 단순히 몸 밖에서만 생기는 게 아니다. 우리 몸속에서도 끊임없이 정전기가 발생한다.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요? 우리 몸은 혈액이 흐르고 세포가 움직이고 근육이 수축하면서 아주 미세한 마찰이 일어나요. 이 마찰은 마치 스웨터를 문지르며 전하를 만드는 것과 비슷한 원리로 몸속에 정전기를 만들어냅니다. 특히 혈관 안에서 적혈구가 서로 부딪히거나 지방이 많은 부위에서 전하가 쌓이면 이게 몸속 정전기로 축적된다고 해요. 더 놀라운 건 이 정전기가 과도하게 쌓이면 체내 결합이라는 현상이 일어난다고 해요. 이게 뭔지 이제 건강과 연결해 볼게요. 자, 이제 핵심으로 들어갑니다. 이 몸속 정전기가 왜 위험하냐면 과도한 정전기가 쌓이다가 방전될 때, 즉 체내 결락이 일어나면 세포와 유전자를 손상시킬 수 있대요. 이 과정이 암, 치매, 우울증, 심지어 아토피나 동맥경화 같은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. 예를 들어 정전기로 인해 적혈구가 서로 달라붙으면 혈액이 끈끈해지고 혈관이 막히거나 염증이 생길 가능성이 커진다고 합니다.
또 뇌에서 과도한 정전기 방전이 일어나면 신경세포가 손상돼 치매나 우울증 같은 정신적 질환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고 하니 정말 충격적이죠? 스트레스나 잘못된 식습관, 건조한 환경은 이 정전기를 더 키우는 요인이라고 하니 우리 일상과도 밀접한 문제예요. 여러분, 지금 문손잡이 잡을 때 찌릿한 그 느낌, 그냥 웃고 넘길 일이 아닌 것 같지 않나요? 그렇다면 궁금하시죠? 그럼 이 정전기를 어떻게 줄일 수 있지? 걱정 마세요. 책에서 몸속 정전기를 줄이고 건강을 지키는 실용적인 생활 습관을 제안합니다. 미네랄이 풍부한 음식 먹기, 스트레스 줄이는 명상, 심지어 침대 방향을 바꾸는 독특한 방법까지. 이 방법들은 여러분의 일상을 조금만 바꾸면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. 다음 영상에서 이 생활 습관들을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정전기를 줄여서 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살아보는 거, 우리 함께 도전해 볼까요? 오늘은 일상 속 찌릿한 정전기의 비밀, 그리고 그게 우리 몸속에서 어떻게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 알아봤어요. 여러분, 최근에 정전기 때문에 깜짝 놀란 적 있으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그리고 정전기를 줄이는 생활 습관, 다음 영상에서 꼭 확인하시고 싶으시죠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. 우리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만나요. 참고 도서 모든 병은 몸속 정전기가 원인이다. 다음 영상은 정전기 줄이는 비법 공개하겠습니다.